샬롬, 샬롬 정원입니다. 자, 이제 비가 오고 나니까 날씨가 완전히 이제 꺾인 것 같아요. 그 열기가. 우리 정원에 있는 아이들이 넘실넘실 정말 너무 쾌적한 온도 아주 좋아하네요. 저는 이제 다육이들을 그 페트병 재활용을 해서 이게 몇 년 됐더니 아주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다육이는 자체가 꽃이에요. 이제 가을에 물들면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을 여기서 지난 아이들이 아주 튼실하게, 저는 솔직히 <laughs> 다육이들 이름은 몰라요. <laughs> 그냥 예뻐서 키우고 있습니다. 병꽃. <laughs> 제가 지금 참외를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땄네요. 병꽃을 제가 이거 삽목을 해서 작년에 삽목해서 키웠는데 아주 잘 자랍니다. 너무 기특하네요. 화이트 핑크 셀릭스 이 아이들도 지금 제가 삽목한 거라고 했죠. 이렇게 결순 나오는 아이들은 미련 없이 따줘야 됩니다. 영양분이 이쪽으로 깎이지 않게끔. 얘는 지금 이제 토피어리로 만들고 있어요. 원목대 아주 순초주면 바로바로 옆에서 곁가지가 나와서 풍성해진답니다. 이렇게 미련 없이 잘라주면 그 사이에 두 가지가 나오니까 이제 풍성하게 되는 거죠. 아주 얘들 삽목 참 잘 됩니다. 얘는 다관형, 아래에서부터 여러 가지. 여기 이 아이에서 얘네들한테서 또 순을 따서 묻어둔 거예요. 자, 오늘 정원 전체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초봄에는 이제 맨 땅이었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laughs> 아직도 남의 집 정원보다는 이제 빈 공간이 많이 있지만 내년에는 어느 정도 자리가 채워질 것 같습니다. 라임라이트 이 아이들이 거의 한두 달 꽃을 피고 이제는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 이 핑크색으로 이 한 달 정도 있으면 갈색으로 변하겠죠.
겨울까지 그냥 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눈이 오면 아주 또 요 위에 소복소복소복 눈이 쌓이면 아주 재밌답니다. 제가 심을 거는 요 아이로 씨가 될 것 같습니다. 씨가 여물고 있네요. 다 너무너무 어려서 꽃 자체가 이렇게 작아서 꽃 씨앗 좀 나눔 좀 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laughs> 자, 얘는 자스민인데 지금 몇 차례 피고 지고 하네요. 자, 조금 넓기 때문에 천일홍들이 아주 예쁘게 많이 폈습니다. 자, 이쪽에 하나의 또 붉은 백일홍, 목백일홍이죠. 목백일홍, 그러니까 배롱나무. 이 아이는 이제 이 종 중에서, 배롱나무 중에서 그래도 내한성이 강하다는 다이나마이트예요. 아주 작년에는 한두 가지에서 꽃 봤는데 지금은 가지가지 끝마다 다 꽃을 물었네요. 아주 빨간색 정말 이쁩니다. 자, 제가 무궁화를 돈을 주고 사기는 또 원예용으로 아마 나온 것 같아요. 겹으로 해서 핑크색, 아직 어리기 때문에 꽃몽울이 아주 터지는 순간입니다. 그 아트정원님께 샀는데 꽃이 수없이 올라오네요. 이제 내년부터는 정말 제대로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갯국. 물이 좀 부족한가 봅니다. 보기에도 화분, 큰 화분인데 완전히 그냥 <laughs> 자체만으로 꽃이 되겠습니다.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핀 붉은 해바라기입니다. 씨앗 좀 많이 맺혀다오.
아주 벌이, 이 아이가 본 중에서 제일 큰 아이입니다. 제일 큰 아이가 <laughs> 제 손에 요만합니다. <laughs> 아무튼 붉은 해바라기로 인해서 저는 많은 테마가 되었고 이야기거리가 되었네요. 저희 농원에는 <laughs> 정원에는 이게 붉은색 빨간 해바라기, 또 레드베어라고 노란 씨 없는 해바라기 있죠. 그 다음에 골드 해바라기라고 있습니다. 저쪽에 저 오라 꽃을 못 볼 것 같아요. 금화규를 골드 해바라기라고 합니다. 아우, 얘 좀 한번 보겠어요. 아, 예쁘죠? 삼색 병꽃입니다. 봄에 한번 졌는데 그 다음에 한번 좀 순을 쳐줬더니 봄보다 더 잘 피는 것 같아요. 더 많이. 얘가 단풍이 참 이쁜 애네요. 초솔입니다. 초솔. 핑크색엔 투톤이 나네요. 요즘 제가 어제 주말에 와서 일을 정말 너무너무 많이 해서 밥도 굶어가면서 일을 했답니다. 지금이 때인 것 같아요. 얘도 이제 뽑아서 따서 그늘에 응지에다가 하루 정도 놔두면 목단이 씨를 벌리더라고요. 요때 바로 바로 식재를 해야 싹이 난다고 해요. 예. 아이고, 부러졌네. 이따가 영상 찍고 나서 이제 이 아이들을 따놓을 계획입니다. 청화쑥부쟁이 또 요즘 아주 제일 예쁘게 폈네요. 안젤라 장미죠. 어우, <laughs> 붉은색으로 변했습니다. 코스모스가 요거밖에 없어서 제가 보려고 잎을 앞을 가리고 있는데 저 뒷집에서 농막에 이렇게 새로 오신 분인데 저 집에서 이 꽃 예쁜 건 다 보고 있어요. <laughs> 코스모스로 가려져 갖고 미안하네.
야, 정말 이 아이 저는 강추드립니다. 강추. 하늘바라기. 정말 2달, 3달 꽃이 피는 것 같아요. 제가 사올 때 하나에 10,000원씩 줘갖고 너무 좀 너무 비싸다 했는데, 어머, 정말 가성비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백일홍 최고. <laughs> 여기도 또 라임라이트가 있습니다. 색깔이 변해가는 모습도 참 예쁩니다. 루엘리아죠. 하루 피고 지는 꽃. 아유, 너무 얄미워요. 이렇게 예쁘고 고운 아이가 하루 피고 진답니다. 그렇지만 또 꽃대 물렸죠. 여기도 나오죠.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니까 예, 예뻐요. 백일홍이 암만 길가에 흐드러지게 폈다고 해도 저희 정원의 핀 꽃이 제일 예쁘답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저는 또 어제 또 삽목해 두었던 병꽃, 얘네들은 이제 외목대로, 얘네들이 사실 수형이 제멋대로예요. 그래서 외목대로 처음부터 이제 잡아줘야죠. 지지대 세워서. 그래서 위에만 봉긋하게 키우면 참 멋있거든요. 자, 하얀색 과꽃입니다. 지는 꽃은 이렇습니다. 밉다고 해야 되나요? <laughs> 안 되겠죠. 그동안 씨를 맞을 거니까. 아니, 너도 예쁘다. 아주 갖가지. 갖가지. 제가 공조팝이 예뻐서 이 안에다 지금 이 정도면 이제 뿌리가 내렸겠죠? 꽂아놨습니다. 내년에는 공조팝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조팝나무. 그다음 몇 가지 여기 꼽아놨더니, 꼽아놓은 지 지금 뭐 한 2달 정도 됐으니까 뿌리 내렸을 것 같아요. 엘름손 장미 아주 한껏 예쁘네요.
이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해는 첫 해라 이렇게 장미가 많이 올라오질 못했어요. 그런데 그래서 심심해서 이쪽에 저 지인께서 어느 분이 이거를 씨앗 이렇게 생긴 걸 주셨어요. 그런데 다른 분들한테 이게 뭐냐고 다 여쭤봐도 모르더라고. 이게 뭘까요? 무슨 열매일까요? 그분도 모르는데 한번 심어보라고 해서 심어봤는데 여기 마디마디마다 이렇게 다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아마 열대 나라 식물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저런 열매도 달렸네요. 나비야, 하얀 나비가 설악하여 오다가 아유 내가 방해를 했네 도망가는구나. 이제 그 9월 달에는 이 부처꽃을 따서 말려야 된다고 해요. 부처꽃은 이제 완전히 다 씨방에 맺혔죠. 이쪽에는 꽃봄의 거리, 단풍잎 수국, 떡갈잎 수국. 이 아이들도 이렇게 많이 갈색 갈변해서 색깔이 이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2달 이상 꽃을 폈으니까. 예. 자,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갈 길이 머네요. 아유, 세상에. 붙들레야. 요 정도만 크면 얘네들이 한 저 눈높이 이렇게 하니까 1m 50. 참 멋있는데 이쪽을 보실까요? 이 아이들은 2m가 보이시나요? <laughs> 가지를 아래서부터 너무 크니까 여기 거름도 안 했고 그랬는데 뭐 너무너무 커. 2m. 고민입니다. 이 아이들을 어찌 해야 될지. 사이사이 저 빨간 빨간 맨드라미도 폈네요. 추석이 되면 저 맨드라미로 떡도 예전에는 떡 만드는 건데 많이 봤거든요. 먹었어요. 기장떡, 술떡.
얘네 가을 꽃이죠. 수고 늦게 핀 빨간색. 아이고, 자, 이 꽃이 참 제가 지는 꽃도 있지만 그래서 이 꽃들을 따줘야 이렇게 깨끗한 나머지 꽃을 볼 수가 있답니다. 옥자마예요. 백합이라고 해도 되겠죠? 향도 좋고. 도매 부추인가요? 예, 부추꽃도 참 예쁘죠? 이쪽에도 하늘바라기가 있어서 몇 군데 제가 이제 꽃꽂이를 했답니다. 삽목을 했는데 또 삽목도 잘 되더라고요. 아, 최고예요. 최고. 그래서 제가 요 사이로 어제 물 주다가 본 아이가 있는데 루비솔체. 얘가 여기서 월동이 돼서 나온 아이예요. 아우, 그 국화 요 사이사이에 어떻게 보면 꼭 오이 풀꽃 같기도 하죠. 오이 풀꽃, 오이꽃, 오이풀. 귀한 아이입니다. 어휴, 국화 한 송이가 한 송이가 아니고 한 나무 한 가지가 다 담을 수가 없이 많이 피었네요. 여기 저기 저희 집에 국화 과꽃이 너무너무 많아서 이제 또 저 아이들이 다 꽃 피워야 되는데, 아, 마편초 가성비짱 너도 최고야. 잠시 그 수없이 꽃을 맺히던 장미들은 휴식 공간에 들어갔습니다. 자, 여름을 장식했던 애키들도 이제 안녕을 고하고 있습니다. <gasps> 과꽃. 사계 이 패랭이들은 이렇게 정말 겨울 말고는 수시로 꽃을 피는 것 같아요. 아주 정열적인 레드 컬러입니다. 씨앗으로 나온 아이들은 월동되고 자체 씨앗들이 나와서 피는 아이들은 이렇게 한 송이 나와서 딱 피네요. 자, 색이 다 변하고 있죠. 아유, 장미 너는 또 그래야 이 아이들이 영양가가 여기로 가서 또 예쁘게 필 수 있답니다. 와, 저기도 아주 옥자마가 대품입니다. 아주 계속 꽃대 올라오면서 밑에는 지고 아주 향도 좋아요.
제가 이 꽃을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풀인가 해서 뽑아버리려고 했는데 약간 좀 거칠거칠하고 가시도 아니고 잎사귀가 이렇게 좀 억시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꽃몽오리를 다 달았는데 이 꽃 이름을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제 맺히기 시작합니다. 자, 서아라 장미. 계속 장미가 이렇게 줄기차게 올라가서 기분이 좋습니다. 꽃 아깝죠. 이런 아이들 잘라 아까워도 저는 자릅니다. 이 아이들이 또 새 꽃을 피워야 하니까요. 영양가가 다 너무 꽃이 많이 피면 꽃이 작아지고 또 새로운 나오는